나이가 많으면 임신이 잘 안 된다고 하던데 사실인가요? 그리고 왜 그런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나이가 들면 임신이 잘 안 되는 거는 사실입니다. 이제 여성이 임신할 때 중요한 장기가 자궁하고 난소가 있는데 이 난소가 여성이 나이가 들면 같이 노후돼요. 그래서 난소가 노후가 되면 필요한 호르몬이 덜 나오기도 하고 난자의 질이 많이 떨어집니다. 난자의 양도 같이 줄어들게 되는데 난자의 양은 사실 동년배에 비해서 조금 많거나 적거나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고 조기 폐경의 위험이 아니신 이상 어느 정도는 되는데 난자의 질이 여성의 나이하고 같이 더불어서 노화가 되고 있고요. 난자가 노화가 되면 에너지가 있어야 되는데 에너지가 부족해서, 우리도 나이가 먹으면은 젊을 때보다 에너지가 부족하잖아요.
네.
에너지가 부족해서 수정이 잘 안 되거나 수정이 된 이후에 세포 분열을 해야 되는데 세포 분열이 잘 안 되거나 아니면은 착상을 해야 되는데 착상이 잘 안 되거나 수정해서 수정란이 만들어지는데 그 수정란에 염색체 이상인 그런 배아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져요. 앞에 뭐 수정, 세포 분열, 착상이 안 되면은 이제 임신이 안 되시는 거고, 그다음에 염색체 이상인 배아가 만들어져도 초반에 그냥 임신한 줄도 모르고 유산이 되시는 경우도 꽤 있고, 아니면은 한 오, 육 주 아기 집은 봤는데 심장이 안 뛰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유산되시는 경우도 꽤 있죠. 그래서 이런 난소의 노화는 언제부터 시작되느냐, 어, 한 이십오 세 넘어가시면 이제 천천히 노화가 시작이 되고요. 그리고 한 사십 세 넘어가면은 좀 이게 급속화되고, 사십이 세가 넘어가면 사실 시험관 아기 시술을 해도 젊으신 분들보다는 확률이 좀 떨어져요. 그래서 일찍 결혼하고 일찍 아이를 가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들이 맞고요. 그러면은 내가 난자의 질이 좀 떨어진 것 같은데 좀 좋게 하는 약이 없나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기도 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코엔자임 큐텐이라고 해서 영양제로 나오는 게 있는데 그거를 조금 드시면 난자의 질이 조금 보존이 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는 게 있고, 삼십오 세 이상 되시고 이제 난소의 기능이 조금 더 떨어졌다 하시고 한, 그러신 분들은 디에이치이에이라는 약이 있는데 이건 호르몬제라서 한국에서 구하기는 조금 힘들어요. 그래도 이 두 가지 약으로 난자 기능을 좀 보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가족 챙기러 간다. 우리 아가, 우리 부부, 부모님까지 프리베나 십삼으로 챙기러 간다.
아직 안 챙기셨어요?
세계 판매 일 위 프리베나 십삼, 화이자가 만듭니다.